민생당 상임선대위원장 손학규입니다. 사람들과 또 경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에서 해야 될 일은 첫째는 방역, 그리고 둘째는 코로나 사태로 직격탄을 받은 소상공인, 자영업자, 서민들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코로나 이후를 대비해서 코로나의 위기를 대한민국이 새롭게 발전해 나가는 기회로 삼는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당장 먹고 살 수 있도록 하고 당장 가게 문을 닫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 민생당, 오로지 민생, 민생당에서 민생을 위해서 코로나 사태에 대응하는 이 재난복구수당 오십만 원, 사 인 가구 기준 이백만 원을 즉각 지급할 것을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민생당의 코로나십구 대책 본부 본부장 정혜선입니다. 저희 민생당은 가구당 백만 원이 아니라 일 인당 오십만 원, 즉 사 인 가구 기준 이백만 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가구당 백만 원으로는 현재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 청년들에게 아주 부족한 금액입니다. 충분한 금액이 제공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현재 자영업자들이 필요로 하는 것은 세금에 대한 이자라든지 월세를 내는 것인데 지역 화폐로 제공을 하게 되면 그분들에게 충분한 지원이 되지 못합니다. 가능하면 현금으로 지급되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 구로구 콜센터에 근무하는 직원의 남편분이 코로나십구로 사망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이 사건을 보면서 정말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는데요. 저희 민생당은 콜센터 상담사들의 근무 환경을 개선하고 콜센터 상담사들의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로지 민생만을 생각하는 민생당, 국민의 어려움을 마음으로 다해 함께 극복하고자 하는 저희 민생당을 적극 지지해 주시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민생당이 국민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